아, 형님.
응, 준수야.
어제 친구랑 얘기를 했는데 대리기사님이나 아니면 택시기사님들이 얘기를 걸어오시면 저 엄청 잘 받거든요.
어. 음.
너무 좋아하고.
음. 음.
근데 애들이 왜 그러냐.
음.
근데 저는 근데 돈이 안 드는 일이고 나라도 막 그렇게 도움돼서 행복한 하루가 되면은 난 그걸로 만족한다 라고 했는데 이제 좋아요랑 구독 좀 이제 이거, 이것도 돈이 안 드는 거라 좀 한번 <laughs> 부탁드린다고.
음. 음.
이게 얼마 안 남았거든요, 저희 칠만까지.
조금만 더 힘내서, 그치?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또 유튜브를 한다고 하면, 그지? 십만 정도? 뭐 이 정도 좀 그치 돼야
그 정도 이제 어깨 살짝 예, 으쓱.
유튜브 좀 합니다, 여러분들, 그지?
<laughs> 네.
더 이상 주차장에 세워둘 수 없어요. 지금 무료 나눔 BMW 그랜저 빨리 드리고 싶고, 오늘 준비한 차는 준수야, 오랜만에 국산차지만 차가 어때? 기가 막히지?
어, 그죠.
옵션 아주 그냥 쫙 들어져 있고, 쉐보레 임팔라라고 하는 모델이 있거든요. 오늘 임팔라로 추천드려볼 건데 정말 미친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모델은 여러분들 쉐보레 임팔라입니다. 뭐 쉐보레 우리나라 판매 라인업 중에서 가장 좋은 세그먼트, 제너시스와 동일하다 막 이렇게 뭐 왔다 갔다 말이 많거든. 어, 근데 결국 얘가 또 트림 자체가 어때? 이 점 오, 삼 점 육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
네.
근데 삼 점 육은 제너시스와 엔진 트림에서 거의 뭐 동일하다라고 아, 봐도 될 것 같고, 옵션이 오늘 등급 자체가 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이 깜짝 놀라신 옵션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가격은 천만 원도 안 해요. 네, 천만 원도 안 하는. 자, 프로필 보여드리면 이제 십육 년 삼월 등록의 주행거리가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고요. 사고 이력에서는 뒤쪽에 판금 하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쉐보레 임팔라 삼 점 육이고 또한 등급도 엘티제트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만 원도 안 하고 구백만 원도 아닌 가격이 팔백만 원대, 네, 팔백오십만 원의 고급차 임팔라. 지금 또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쉐보레 브랜드를 정말 좋아했는데요.
음.
뭐 세계적인 명차 뭐 시보레 뭐 그게 아니라 저희 아버지도 말리부를 타셨었기 때문에 이 임팔라라는 차가 아, 얼마나 좋은 차라는지는 좀 알고 있었습니다, 원래도.
음. 음.
근데 좀 가격이 말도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음. 어. 일단 연간 주행거리가 만 킬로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형이 뭐 어제는 가족 좀 모임이 있어서 뭐 할머니도 보고 뭐 고모님들 보고 왔거든?
네.
고모가 제너시스를 타. 근데 아 이제 뭐 고장 날 때도 좀 됐고 유지비도 기름값이 너무 많이 나온다. 그래요? 음, 뭐 어떤 차를 원하시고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근데 고모가 일 년에 몇 킬로 타지? 그러니까 팔천 킬로 탄다는 거야. 그러니 제너시스가 인정이 되는 키로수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찌됐건 가족도 사 인 가족이고 해서 집차로 쓴다.
음.
뭐 가끔씩 이렇게 뭐 골프 치러 갈 때 탄다고 했는데, 이 차를 가지고 이만 킬로 이상 탄, 타게 되면은 이건 진짜 갑부.
아니면 쉽지 않아.
음, 그죠?
이 임팔라가요, 여러분들 승차감 정말 좋거든요. 네, 특히나 또 삼 점 육은 말도 못해요. 정말 좋은 승차감, 정말 좋은 옵션을 팔백만 원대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한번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전면부 이렇게 보여주시면 디자인은 좀 이렇게 약간 강력한 느낌?
아, 유사 카마로죠?
어, <laughs> 까마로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이고, 단일 모델로 십오 년도에 출시했어요.
그죠?
그래서 비교할 수 있는 매물이 약간 좀 애매하긴 해.
음.
아, 이게 뭐 등급 자체가 그러니까 이 점 오, 삼 점 영 나눴으면 그랜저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엔진의 트림을 삼 점 육으로 올려놔가지고 뭐 사실은 어, 그랜저보다는 확실히 어, 윗선에 있고요. 옵션을 봐도 그렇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승차감입니다. 승차감 타보시면은 임팔라 차 정말 좋고요. 어, 앞쪽 타이어 잔유량 어, 많이 남아있습니다. 휠도 깔끔하고요. 아마 지금 동급수로 판매하고 있는 차량들 중에서 아마 요 정도 키로수라고 하면 거의 돈 천만 원에도 거래가 되는 금액인데, 오늘은 팔백오십이죠. 자, 메모리부터, 전자 파킹부터, 스마트 크루즈 기능부터, 양통풍부터. 예. 얘네는 좀 다 좀 묵직해. 아, 그지? 묵직하고. 그래. 와, 진짜 넓다. 컵홀더. 이게 또 컵홀더가 이렇게 자동으로 나와줘야 좀 고급차야.
그랜저랑 좀 다른데, 에이치지 옛날 거.
그치? 이렇게 펼쳐지고 <laughs> 이러면 좀 없어 보이잖아.
네.
이런 식으로. 오, 안정감이 너무 좋잖아. 네, 컵홀더. 네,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 열선 있고. 네. 오, 실내 진짜 깔끔하다. 뒤쪽에도 잔유량 너무 좋고, 임팔라 엘티제트 모델이고, 얘네들이 뭘 많이 안 해놓냐면 전동 트렁크는 많이 안 해놔. <laughs> 그래서 이건 좀 아쉬워요. 야, 이 트렁크가 어, 골프백 네 개 들어가겠다.
여기 저도 들어가겠는데요?
와, 진짜 넓어요. 사실 요 정도 사이즈 타시는 분들이 뭐, 뭐 골프백 몇 개 들어가냐 요것도 많이 아, 궁금해 하시고, 아래쪽에 어, 스페어 타이어까지 있네. 자, 오늘은 임팔라 지금 보셨고요. 금액이 일단은 너무 착해합니다. 팔백오십만 원, 팔백오십만 원에 진짜 고급차거든요. 임팔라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뭐 윈도우 버튼부터 메모리 기능이 있고, 음, 전동 시트 당연히 기본이죠. 자, 전자 파킹. 전자 파킹 올라가져 있고요. 센서라든지 차선 이탈 기능 보시면 되고, 뭐 열선 핸들이라든지 스마트 크루즈, 볼륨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 앞쪽에는 주행거리 현재 십삼만 킬로미터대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 실내를 보게 되면 이제 이렇게 이씨엠 룸미러부터, 예, 후방 카메라부터, 예, 엔진 스타트 버튼, 예, 이렇게 공조기 에어컨 버튼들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아래쪽에 차키는 두 개 다 어, 일 번이 있고요. 아래쪽에 양통풍 브이디씨, 브이디씨 기능까지도 있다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마다 이제 자동차에 쓰는 용도가 너무 다르니까 많이 안 타시는 분들은 나 같아도 이런 차 살 것 같아. 뭐 사실 팔백오십이면은 연비운전 해야 된다 이러면은 뭐 좀 극단적이지만 하지만 아이서티 디젤 뭐 이런 거에 연비 기깔나게 나오잖아. 어, 뭐 해치백 스타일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소나타로 보면은 뭐 엘피지라든지 엘에프 소나타 혹은 뭐 디젤 모델도 있긴 한데 승용 디젤은 너무 시끄럽고, 그래서 저희 같을 때야 워낙 이제 뭐 사회 활동도 많이 하고 여기저기 많이 왔다 갔다 하고 해서 뭐 연비라든지 주행을 너무 많이 해서 이런 차는 사실 조금 힘들긴 하죠. 그러나 은퇴도 좀 하셨고 뭐 그 다음에 차를 잠깐 잠깐 쓰시는 분들한테는 그닥 연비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 어, 그래봤자 뭐 주에 뭐 한 두세 번 정도 왔다 갔다 끝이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가끔씩 시동 틀 때 디젤 차는 어때? 오랜만에 시동 틀면 드륵 소리 나가지고 막 너무 뭐 떨리고 시끄럽잖아.
너무 반겨주더라고요. 진짜 너무 과, 과한 반김이라 좀 당황스럽긴 해요.
<laughs> 그러니까 고급차가 아니면 그렇죠. 애매하다라고 표현하기 좀 그런데 뭐 이 점 오를 사면 막 이렇게 아, 차 너무 좋다 이런 감격은 좀 없을 것 같고요.
그 재밌는 글을 봤는데요. 음. 대한민국 갑부들이 타는 차 뭐 이렇게 짜잘하게 했는데 맨 마지막이 뭔지 아세요?
음, 뭐
제네시스 비에이치 자산 측정 불가. 과연 이 할아버지가 얼마나 돈이 많은지 측정이 불가능하다, 이 차는.
틀린 말 아닌 것 같아 진짜로.
<laughs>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지?
네.
비슷한 예로 뭐 제네시스 비에이치, 형이 며칠 전에 E클래스 이만 킬로미터짜리 들어왔다 그랬잖아.
네.
그분 아마 추정 자산이 몇천억이더라고.
<laughs> 측정 불가 수준인데요?
어, 불가 수준이야.
네.
그러니까 이제 꼭, 꼭 돈 있으신 분들이 꼭 포르쉐, 뭐 벤츠 비엠을 꼭 타는 게 아닙니다. 자, 어찌됐건 오늘 임팔라 한번 준비했고요. 옵션 너무 좋고 승차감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금액 너무 저렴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문의 부탁드리고요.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쉐보레 임팔라입니다. 금액 팔백오십만 원, 굉장히 저렴하고요. 전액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습니다. 추천매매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